자, 오늘 박병주 매니저가 또 가지고 온 종목을 어 이제 간단히 또 하기 전에 오늘은 제가 경쟁 있는, 경쟁력이 있는 기계업체입니다. 또 이 회사 같은 경우도 이렇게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이렇게 테마로 엮이고 있는데 약간 그런 것이 있습니다만은 대주주가 워낙 튼튼한 회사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기 전에 어, 코덱스 코스닥 백오십 선물 인버스, 말이 너무 기네요. 그거 한번 화면 한번 이제 보겠습니다. 자, 오늘 그 종목이 오늘 또 올랐어요. 그래가지고 어 제가 말씀드린 뒤로 <clears throat> 일 차 목표가를 달성하고 어 그리고 십 점 육 퍼센트로 수익을 내고 있는데, 자, 그래프 한번 보시면 요 종목은 참고로 코스닥이 어 급락이 오는 거를 헤지하는 거죠. 즉 코스닥이 빠지면 이 종목은 반대로 오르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어제 코스닥 지수를 보면 제가 이거 말씀드렸어요. 이건 속임수형 형태가 나올, 나오는 경우다. 자, 무슨 얘기냐? 요, 요 자리에서 이렇게 어제 요, 여기 부분이죠. 제가 한번 거기 부분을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색깔 한번 칠해볼게요. 여기에서 그 이동평균선이 그 데드 크로스가 나왔어요. 거기 보시면 빨강색이 파랑색을 밑으로 뚫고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이십과 육십일 선이 데드 크로스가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주가가 이렇게 반등이 오게 되죠. 이게 속임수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오늘 바로 이제 미국이 뭐 기다렸다는 듯이 나스닥이 많이 빠졌잖아요. 그러면서 코스닥 지수도 이제 빠지게 되니까 반대로 어 제가 이제 생쇼에서 말씀드렸던 코덱스 코스닥 백오십 선물 인버스, 이거는 올라가고 있어요. 이건 올라가고 있는데, 그러면 저는 이거는 앞으로 그 오월 달에 유월 달에 그 특히 우리나라 이제 환율 시장이 굉장히 지금 어 좀 공포스러울 정도로 이제 제가 표현을 좀 해야 되겠는데, 원달러 환율이 정말로 오늘 지금 현재 천이백팔십칠 원을 뚫었습니다. 무섭죠. 네, 무서운데 그러면 요 자리가 어느 정도 자리인가 한번 같이 한번 우리 주봉은 이렇게 제공이 되는데 이렇게 한번 이렇게 쭉 그어 볼게요. 그어 보면 더 이상 저항이 없습니다. 이천십 년 자리도 뚫었잖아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 요 자리만 남아 있어요. 요것만 지금 남아 있는데, 그러면 요 자리는 얼마냐? 천이백구십육 원인데 여기서 한 십 원 정도만 오르면 거기도 뚫습니다. 그래서 약 환율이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오르면 천이백구십육 원을 돌파하는데, 그러면 천이백구십육 원의 의미가 뭐냐? 그거를 이제 보시면 우리 코스피 지수가 천사백삼십구 저, 그, 그 자리였습니다. 그럼 박병주 매니저는 환율을 이번에 원달러 환율을 어느 정도 보느냐? 이번에 일 차 목표치 타깃은 천삼백오십이 원. 저는 거기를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미국 달러는 백십, 백십 가지 정도까지까지 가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 따라서 이 환율은 우리나라 경제를, 어, 경제 어떤 상황을 선행해서 보여주게 되는데, 그런 환율이 이렇게 위로 급격하게 올라간다는 것은 우리 경제가 뭔가 문제가 있기 때문에 환율 시장에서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는 것이다. 우리가 그런 점을 미리 알고 대비를 하자는 거죠. 그런 정보를 같이 공유를 계속 드리는 것은 그거를 대책을 우리가 강구를 하자라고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이에 대한 자세한 것은 또 MBN골드 어, 박병주 초록색 밴드 거기다가 제가 자료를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러면 어 제가 이제 다른 종목 좀 또 특이한 종목이 보니까 어제 들고 왔던 삼성화재가 오늘 지금 보니까 이십만 원을 뚫었어요. 제가 어제 십구만 칠천 원에 이 종목을 이제 들고 왔었는데 오늘 삼성화재도 장중에 오늘 위로 이십만 육천 원까지 올라가면서 이 종목도 플러스 수익으로 진입을 했고요. 그다음에 삼성생명, 삼성생명 그 이 종목도 제가 한번 들고 왔었잖아요. 근데 이 종목도 지금 시장이 굉장히 하락으로 변동성이 심한 가운데서도 지금 보합세는 유지하고 있는 거다. 제가 삼성화재하고 삼성생명을 우리 생쇼에 걸맞지 않게 들고 왔던 이유가 뭐냐면 지금의 어, 상황이 환율 시장에서 보듯이 어, 고금리가 초고금리로 가는 상황이다. 그럴 때는 어, 삼성생명과 삼성화재처럼 어, 실적이 꾸준히 나오고 그다음에 금리에 강한 보험회사들이 암만 해도 더 유리한 측면이 있다라는 측면에서 소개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어 제가 우리 시청자님들하고 만나 뵙는 그 종목을 자, 소개를 하겠습니다. 매수가 칠천사백이십 원 서암기계가 되겠습니다. 서암기계. 자, 서암기계 공업이 되겠죠. 어, 서암기계 공업인데, 자, 이 종목을 보면 먼저 기술적 분석에서 볼까요? 어제 갑자기 거래량이 평소 거래량을 보면은 그제 거래량이 칠십이만 주였죠. 근데 어제 거래량은 오, 칠, 이, 이천백만 주, 무려 평소 거래량의 거의 삼십 배가 늘어나는, 시청자 여러분 밑에 보시면 알겠지만 화면에 봐보세요. 거래량이 확 늘어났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그렇다면 그, 그 더군다나 그러면서 상한가까지 쳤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은 이 이제 여기서 요 보시면 거래량이 최근에 가장 많네요. 제가 보니까 요 어제 터졌던 거래량이 사상 최고치의 거래량이 들어왔더라고요. 그렇다면 이 회사는 거기 거래량이 들어온 것에 대해서는 항상 목적이 있는 것이다. 그것도 제가 도화 엔지니어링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서암기계에 대해서 제가 가지고 온, 온 자료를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 보실까요? 저는 이럴 때는 그 대주, 자, 다음 한번 보실까요? 자, 보시면, 자, 이럴 때는 저는 대주주를 봅니다. 대주주. 자, 왜 대주주를 봐야 되냐면, 어, 지금처럼 좀 장이 심란하잖아요. 이렇게 재무구조가 안 좋은 회사들은 어느 순간 뭐 대주주가, 대주주 이렇게 직원이나 혹은 뭐 사람들이 돈을 횡령을 했다 이런 것이 터질 수가 있어요. 더군다나 시장이 하락으로 떨어질 때는, 그리고 금리가 오를 때는 재무구조가 안 좋은 회사들은 갑자기 거래정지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렇다면 이렇게 대주주 지분율이 많은 회사들은 대주주가 지분이 그만큼 많다는 것은 자기 회사의 책임감이 강하다 그런 말이죠. 근데 보니까 육십사 점 구삼 퍼센트 지금 형제지간, 그리고 화천기공이라는 회사가 또 삼십이 점 삼십이, 삼, 이 퍼센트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전부 다 형제지간들이 해서 육십사 점 구삼 퍼센트 갖고 있어요. 굉장히 대주주 지분이 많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회사에 대해서 애증을, 애착을 가지고, 애정을 가지고 회사 경영을 한다. 따라서 이런 회사들은 망할 염려는 없다. 이런 고금리 시대에서 이런 것이 전제가 될 것이고, 다음 보시겠습니다. 다 보시면은 이 회사가 하고 있는 그 사업이 이거예요. 척 실린더. 자, 요거는 소비 제품이 아니니까 우리가 알 수가 없죠. 그러나 보시면 삼십오 점 팔 퍼센트 갖고 있고, 그 다음에 기어해서 사십 점 육 퍼센트, 어, 커비 커플링해서 십오 점 이 퍼센트. 근데 이 회사도 요 기어를, 요 기어 부분이 로봇용 기어로, 로봇용 기어도 지금 이 회사가 사업을 지금 이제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로봇 관련주 테마도 때로는 엮여서 올라가는 경우도 있더라. 왜 그러냐면 요 기어 부분 때문에. 자, 그러면 요거 이렇게 보면 우리가 모르잖아요. 왜냐하면 이거는 소비 제품, 소비 제품이 아니고 기계에 들어가는 이런 부품이기 때문에 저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림을 봐야 되겠죠. 그림 보시겠습니다. 자, 그림 보시면 그림 보겠습니다. 자, 요겁니다. 그 전문가가 저도 이쪽에 저도 그 저도 저 이과 계열이 좀 아닙니다. 문과 계열이 해가지고 어, 기계에 좀 약해요. 그래서 요거 실제로 화면을 보더라도 근데 이걸 요런 제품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정밀한 모양이 될 것이고, 다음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음 보시면은 자, 굉장히 정밀한 모양이죠. 요런 제품을 회사 하고 있는데 이거 딱 보더라도 이 제품에 대해서는 굉장히 진입 장벽이 높은 그런 기술을 요하는 제품이다라고 요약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그 대주주 지분이 육십사 퍼센트를 넘는 상황이고, 그리고 제품도 경쟁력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앞으로 이제 불황기에는 이런 회사들이 생존할 수 있고, 또 그럼으로 인해서 주가가 또 거래량이 터졌다는 것은 뭔가 목적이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보면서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자, 전문가님들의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해 주시겠어요?
네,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뭐 이 종목도 사실 그 지난번에 갖고 오신 도, 도화 엔지니어링이라든지 이런 종목처럼 그 우크라이나 그 재건 관련한 테마는 혹시 없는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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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보니까 요새 현대 에버다임이 먼저 이렇게 분위기를 만들면서 갔지 않습니까? 대량가 터트리면서.
네.
근데 현대 에버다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상관이 있느냐? 그 깊이 내부 들어가면은 상관이 없는데 이 기자들이 <laughs> 교묘하게 이렇게 그 재건 시 얼마나 이 생뚱맞 기자를 썼습니까? 유럽에서 러시아의 그 재산을 동결했는데 그 돈을 가지고 재건을 한다. 그 말이 안 되는 경우 아닙니까? 푸틴이 가만히 있겠어요? 그렇지만 주가라는 것은 그런 스토리를 만들어서 때로는 움직이고 또 거기 스토리에 맞게끔 수급이 어제 들어왔어요. 어, 서암기계공업이. 그래서 이 회사가 하는 또 업종 자체도 기계다 보니까 그쪽으로 약간 엮인 기분이 있지 않느냐. 왜 그러냐. 요새 워낙 테마주들이 시세 흐름이 약하기 때문에 그렇게도 한번 저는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자, 그렇게 해석을 하면서 이 종목의 일 차 목표가는 어, 칠천구백 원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이 차 목표가는 구천육백 원, 손절가는 육천 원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